옳지. 슝, 슝. <laughs> 저희 오늘 경남 김해의 개리비안 비치? 네, 거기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릴 때부터 제가 보모 역할을 했던 테리라고 있어요. 친한 언니 집에. 근데 테리네랑 같이 가고 있습니다. 테리는 제 동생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애들은 조카인가요? <laughs> 네, 지금 오랜만에 한 삼 년? 진짜 너무 오랜만에 테리를 보는 거라 가지고 조금 기대, 설레, 완전 설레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애들이 가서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어요. 아기 훈련사님.
테리 천천히.
사월이 어디가 예뻐? 효민아? 사월이 어디가 예뻐? 어? 너 뭐해? 엄마 그렇게 하셨어.
엄마 가르친 대로 놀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학교야? 테로리! 테리! 내 동생 테리. 우리 족보가 좀 많이 꼬였다.
테리야. 테리야, 고기 냄새 그만 맡아라.
여자예요?
아이고 민망스러워라. 내 다리가 뭐하지 너.
뚠뚠. 거기? 사월아. 와, 쟤도 진짜 빠르다. <laughs> 떡스, 일로 와봐. 떡, 일로 와보세요. 지금 기분 좋아요? 제리, 제리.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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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제, 아이, 또 배 까줘. <laughs> 얘는 약간 좀. 일로 와봐. 제? 어찌, 어찌. 얘는 괜찮은데 얘는 어? 구석에 숨어 있잖아. 약간 그 잘. 뚜뚜나? 테리야 놀아줘 가서. 어, 무서워. 뭐가 무서운데? 어? 무서워. 갈갈갈갈. 뚠뚠이는 물에 들어갔다 왔어요. 추워요? 테리야, 누나 봐봐. 그래, 나와라. 누나 어? 제리! 오! 제리? 안녕! 오빠한테 안 가네. 어? 올라올 거야? <laughs> 구명조끼 입어야 돼. <laughs> 뚠뚠아! 뚠뚠아. 아니, 아니, 괜찮을 것 같아. 얘 다 놀았다. 다 놀았다. 뚠뚠아 다 놀았다.
근육이.
어.
야, 긴장 좀 풀렸네. <laughs> 얘가 얘보다 더 심하게 가. 어, 예, 예, 예.
아, 진짜 얘는 들어가면 기겁해요?
어, <laughs> 누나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아니 아까 이거 하는 그 힘으로.
응. 왜 그래요?
근데 타냐가 술을 못 먹으면 속상하다.
그러니까요.
술 안 드세요?
예, 아니 지금 눈, 눈에 다래끼 나셔가지고.
와, 대박.
콜라 콜라 예, 지금 뭐 젓가락 한 개 더 가지고 온다고 했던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있는데. 야, 임마!
빈 그릇.